안녕하세요. 우렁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가스레인지에 찌든 때를 한번 벗겨볼 건데요. 우선 이거를 옆으로 치워놓고 물을 붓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 옆에 지금 가스 불나오는 곳까지 되니까요. 어, 자작자작하게 아랫면만 젖을 정도로만 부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불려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퐁퐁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그리고 이십 분 동안 기다리겠습니다. 예, 이제 이십 분이 지났는데요. 이제 한번 닦아 볼게요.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 줍니다. 되게 오-, 오래 걸리죠? 이게 생각보다 귀찮고 되게 안 해가지고 이게 찌든 때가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좀 오래 걸립니다. 이제 마지막 수세미 작업. 이거는 이따가 위에 커버하면서 같이 할게요.
저도 와이프가 되게 살림을 잘해서 깨끗이 하는데 이번에는 보여드리려고 좀 일부러 안 닦았어요. 그래가지고 좀 더 지저분한데 저도 잘 도와주진 않는데 가끔씩 도와주면 엄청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이 있는데 너무 심하게 닦다가 여기 안으로 물이 들어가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선은 최대한 안 들어가게 조심조심 하고요. 어, 다 하신 다음에는 조금 말린 다음에 하는 게 좋아요. 사용하시는 게. 그리고 주방 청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주자주 하는 겁니다. 이게 놔두면 찌들어 가지고 잘 안 지워져요. 그래가지고 항상 자주자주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지속 가능한 에너지 기술을 이끌어갑니다. 지속 가능한 내일. 한화.
거의 이제 좀 깨끗해지기 시작했죠?
모든 보험 상품의 경품 가격은 최대 삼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You got another one of your little science experiments running around. It's time we throw everything we can at these things and get people the hell out of that city. 영화의 특별한 포인트를 픽하라. 몬스터 아크로 Welcome to Monster Park. 돌아온 승부자들 대양 어드벤처. 몬스터 칸트가 선생님과 헤어진 백 년 만에 놀로카트 크루즈에서 벌어지는 달콤하고 로맨스. 무엇보다 상쾌한
계속 행주를 옆에서 빨아가면서 깨끗한 걸로 닦아주고, 그 다음에 다시 생주를 빨고, 그 다음에 다시 닦아주고를 반복하시는 거예요. 이런 틈 사이도 이렇게 잘 닦아주면 좋겠죠? 이게 겨울이, 겨울에는 좀 덜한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청결하지 않으면 식중독 걸릴 위험이 커져요. 그래서 자주자주 닦고 깨끗하게 사용해야, 어, 건강에 더 좋습니다. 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잠깐 끊었다 왔는데 이제 마무리 작업이에요. 이걸로 물티슈로 물기랑 뭐 좀 비비된 부분을 닦으면서 할 거예요. 이 아까 뺐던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그냥 간단하게 닦아도 잘 닦여서 이런, 이런 식으로 모든 거를 다 닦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닦여가지고 더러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 부-, 이것도 똑같아요. 그냥 수세미로 쓱쓱쓱 닦아도 말끔하게 잘 닦입니다. 얘도 똑같이 하나하나 닦으면 다 닦이거든요. 다 닦인 모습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이제 다 한 거를 조립을 할 거예요. 어, 잘못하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어, 한 가지 팁으로는 미리 빼기 전에 사진을 미리 찍어 놓으면 좋거든요. 그러면 그거대로 보고서는 하면 되니까 그냥 좀 간단한 거라서 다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긴장도 안 해? 그래도 좋겠다. 오늘은 다 끝이잖아.
완성! 완성입니다. 완성입니다.